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네. 에, 우리의 육적 눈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 영적인 눈이 밝아야 온 눈이 밝게 되고, 영적 눈이 밝으면 자기 속에 한없는 기쁨이 샘솟, 샘이 솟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라. 그래서 우리가 눈의 기능은 보는 것이요, 즉 하나님을 볼 때 그때 기쁨이 솟아나고, 사람을 돌아볼 때 그때 기쁨이 솟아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로 눈을 들면 하나님을 볼 수 있고, 아래로 눈을 내리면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쁨의 원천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서 기쁨을 가질 수 있고, 세상을 바라보아 이 사람들을 바라봄으로 인하여 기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 두 면의 기쁨을 가르쳐서 기쁨의 원천 두 가지라. 자기라는 사람을 돌아보고 다른 사람을 돌아볼 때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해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우리 속에 충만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사람을 돌아보는 이 일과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일. 바라보는 것은 미래에 관한 것이고, 또 돌아보는 것은 과거에 관한 것입니다. 이때 돌아본다는 것은 과거를 회고한다는 뜻이요, 바라보는 것은 미래를 생각한다는 뜻이요. 과거를 회고하여 생각하는 것을 돌아본다. 과거를 돌아본다. 그래서 돌아보는 것이나 바라보는 것이나 또 사람들을 돌아보는 것이나 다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 눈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생각하는 그 의미를 말하지, 말하는 것이지 우리의 몸이 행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몸이 움직이는 역사는 아니요. 마음의 역사요, 생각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미래를 바라보는 것을 미래를 생각해라. 과거를 바라보는 것을 과거를 생각해라. 또 사람을 돌아보는 것은 다른 사람을 생각해라. 생각하는 하면은 이렇게 과거를 생각하든지 미래를 생각하든지 사람을 생각하든지 다 공통적으로 생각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본다고도 할 수 있고 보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같은 말입니다. 우리가 신령한 시대에 신령하게 사는 길은 마음이 어찌하냐, 내 생각이 어찌하냐, 거기에 따라서 육체가 결정이 됩니다. 행위도 결정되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참으신 것을 생각해라. 오늘 여기는 깊이 생각해라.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참으신 예수를 생각해라. 또 예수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자. 다 이것은 생각하는 것이요, 마음을 품는 것이요, 또 예수를 또 어, 바라보는 것이라. 우리의 눈과 관련된 겁니다. 우리의 눈은 신앙의 출발입니다. 이 눈이 보는 것을 시작해서 비로소 온몸이 이제는 환히 밝아집니다. 눈이 밝아져야만 그 다음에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일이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송과 기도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눈의 기능이 제일 일차적이다. 시발점이 눈의 기능이요. 그 다음에 마지막 기능은 뭡니까? 눈의 기능으로 시작해서 무엇으로 마치, 마칩니까? 무엇으로 종결이 됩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우리가 기쁨이 오면 그 다음 최종 마지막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는, 이것은 무엇으로 되느냐? 그것은 입으로 되는 겁니다. 입으로. 그래서 눈은 수용기관이요, 수용기관이라는 말은 눈은 받아들이는 기, 기관이라 합니다. 입은 출력기관이요. 발표하는 기관이요. 그래서 컴퓨터로 말한다면 컴퓨터 모니터는 출력기관이요. 안에 있는 것도 다 내용을 보여주는 출력기관이요. 또 컴퓨터 본체는 모든 이것을 담는 어, 받는 기능이요. 받는 기능. 모든 컴퓨터 안에다가 자료를 다 담아서 보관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님의 기쁨을 받는 것은 우리의 에, 눈의 기관이고, 우리의 받은 기쁨을 주님에게 돌려주는, 주님에게 나타내는, 사람에게 나타내는 기관은 입의 기관이라. 그래서 입을 찬송할 때, 입으로 찬송할 때 받은 은혜를 하나님 앞에 기쁘시게 도, 돌리는 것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요. 복음을 전하는 입이 될 때 그것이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이요. 출력기관, 발산하는 기관. 그래서 입의, 눈의 기관에서 시작해서 기쁨을 받는 것으로 시작해서 이 기쁨을 주님에게, 사람에게 나타내는 거, 발산하는 거, 출력하는 거, 이것이 됐을 때 완전한 하나님의 이 구원이 자기 속에 이루어집니다. 다른 사람에게도 구원이 되는 겁니다. 이 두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 인간 구원이라는 자기 구원, 다른 사람의 구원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을 부지런히 사용해서 기쁨을 받는 일에 힘써야 되고, 또 입을 부지런히 사용해서 기쁨을 나타내는, 기쁨을 출력하는 이런 일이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이 자타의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겁니다. 그 입의 기능과 눈의 기능이 이렇게 중요하다. 나비가 되어서 꽃에게 수분을 시켜주는 과정은 눈의 기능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입의 기능을, 기능이 들어서 마지막 완성을 합니다. 눈이 밝은 겹눈을 대 가지고 꽃을 발견하고 멀리서도 꽃을 볼 수가 있고, 이 꽃을 찾았으면 이제는 그 꽃에 가서 입으로 수분을 시킵니다. 입으로 최종 수분을 시키죠. 그 입은 특수한 입이 되어서 그 입으로 꽃가루를 묻혀서 그 꽃에다가 암, 암술에, 아, 수술의 가루를 암술에다가 묻혀주는 겁니다. 이것이 꿀을 먹는 과정이요. 그 일을 하니까 비로소 꽃에 번식이 됩니다. 많은 꽃이 번식이 됩니다. 은혜를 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구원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고 자기 구원도 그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기는 그 대신 꿀을 먹지 않습니까? 꿀을 먹는다는 것은 구원을 자기가 받는다는 뜻이요. 자기도 꿀을 먹는 구원을 받고 꽃은 수분이 되는 그런 구원을 얻는다는 뜻이요. 무엇으로? 눈으로 시작해서 꽃을 찾아갈 수 있는 눈이 먼저 작동을 해서 그 다음에 꽃에 찾아가서 입으로 수분을 시켜주니까 꽃에게는 번식이 되고 자기에게는 꿀이라는 구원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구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본다면 항상 나비라는 것은 눈의 기능과 입의 기능을 가지고 그 일을 완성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은 이 땅에 살 때도 우리가 눈의 기능을 발달시키고 입의 기능을 발달시켜서 자타의 구원이 되는 그 기능을 이 땅에서 연습을 해서 이 땅에서 만들 때 영원한 그날에서 나비의 눈을 가질 수 있고 또 무슨 눈을 가질 수 있습니까? 또 무엇을 가질 수 있습니까? 나비의 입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궁세계에서 만물에게 은혜 베푸는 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나비라는 하나의 생물을 가지고 비유로서 우리에게 가르치니까 비유는 손에 닿고 좀 깨닫기가 쉽습니다. 눈에 보이니까. 그러나 실상은, 실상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기 때문에 실상을 여기서 유출해내야 자기가 유익을 보지, 비유를 아무리 알아도 실상을 모르면 그 비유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 비유를 알았으면 이제 실상을 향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들어갑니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기쁨이 오고 생각할 때 기쁨이 오고 사람을 생각할 때 기쁨이 온다. 이것이 실상이요. 이 기쁨이 왔으면 기쁨을 가지고 어떻게 완성을 하느냐. 입으로 꽃에다가 나비의 입이 들어가서 수분을 시켜주는 건데, 즉 입의 기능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입, 하나님께 기도하는 입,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입, 이 입의 기능이 최종 마지막에 완성을 시킵니다. 그럴 때 꽃에게도 구원이 되고 자기도 꿀을 먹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구원을 받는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실상을 또 함께 깨달아야 되기 때문에 비유를 먼저 깨닫기에 힘쓰다가 그 다음에 실상을 거기에 매치시키기를 또 힘써서 마지막 붙드는 것은 실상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은 비유를 말할 때는 쉬워서 아, 참 그거 참 맞겠다 싶어도 실상을 말하면 그걸 잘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성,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은 구약에 있는 것은 하나의 육체를 가지고 비유로 가르치고 신약에서는 실상을 위주로 가르칩니다. 이 둘을 합쳐서 써야 비로소 그 사람이 구원을 실상으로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예수를 생각하라가 아니고 뭐라 했습니까? 깊이 생각하라 했습니다. 깊이 생각해라. 예수를 생각할 때는 깊이 생각해야 되지. 그냥 어떻 어떻 그냥 껍데기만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깊이 안을 들어가서 안 속에 들어가서 생각해라. 그 안을 생각해라. 속을 생각해라. 깊숙이 생각해라. 자, 어제 우리가 어떻게 배웠습니까? 주님을 바라볼 때는 비둘기 같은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 비둘기 같은 눈. 너울을 쓴 여인처럼 바라봐야 된다. 너울을 쓴 여인, 비둘기 눈같이. 주님은 그 눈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너울을 쓴 여인은 어떤 여인입니까? 좌우로 좌우로 보지 않고 앞만 봅니다. 주님만 봅니다. 주님만. 주님만 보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돌아보고 주님만. 그러니까 깊이 들어간다. 깊이 생각하란 말은 주님만 생각한다 그 말이죠. 주님만. 주님만 생각하니까 이제 깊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이것저것 두루두루 다 이 세상에 있는 권세도 생각하고 하나님 같은 돈도 생각하고 돈을 하나님과 맞상대로 세우는 것이 우상입니다. 우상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과 맞서는, 하나님과 어, 맞짱 뜨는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너가 우상을 섬긴단 말은 내 속에 이 세상을 하나님으로 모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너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을 깊이 생각해라. 하나님만 깊이 생각해라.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생각할 때는 항상 여인의 너울 쓴 여인처럼, 면박을 쓴 여인처럼 얼굴을 양쪽 가립니다. 시선을 차단하는 기능이 너울이요, 면박이요. 눈만 딱 앞으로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양좌우로 보지 않도록, 세상을 이리저리 돌아보지 않도록, 주님만 바라보도록. 그렇게 했을 때 주님이 기뻐한다 그 말이에요. 그럴 때 주님이 기뻐합니다. 우리의 눈은 주님에게 고정하여 주님만 바라볼 때 그때 주님이 기뻐합니다. 깊이 생각해란 말은 주님만 생각해라 그 말이에요. 비둘기 눈은 눈 주위의 근육이 퇴화가 돼서 눈 주위의 근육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옆을 보려면 고개를 빽 돌려야 됩니다. 몸 자체를 돌려야 봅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눈동자를 굴리면 곁눈을, 곁눈질을 할 수 있습니다. 눈은 가만히 있으면서 눈동자를 돌려서 옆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비둘기는 그렇게 못합니다. 고개를 돌려서 봅니다. 그래서 비둘기 보면 고개를 까딱까딱까딱 합니다. 고개를 이렇게 움직이고 돌리고 해서요, 시가 앞에 시선을 맞추는 것이지, 사람처럼 시선은 가만히 있으면서도 눈을 돌려서 곁눈질해서 보는 이런 기능이 없습니다. 오직 앞만 보는 이 기능. 그래서 비둘기같이 나를 바라보는 자라 하나님이 기뻐한다. 바위 틈, 낭떠러지 바위 틈 속에 비둘기같이 있는 너희를 어여쁘고 어여쁘구나. 그 보는 눈이 주님만 바라보는 그 눈, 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눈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눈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깊이 생각하란 말은 주님을 생각하되 주님만 생각해라 그 말이에요. 주님만. 성경에 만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사람으로서는 살 때는 아주 그 참 불리한 그 것이요. 하나님만 생각해서 어떻게 하느냐? 세상도 생각해야지. 하늘나라만 생각하면 어떡하느냐? 이 세상도 생각해야 되지. 사람의 영만 생각하느냐? 육도 생각해야지. 이래서 하나님만 생각하는 것을 아주 그 신앙은 외골 신앙이라, 외눈 같은 신앙이라, 이런 신앙을 가지면 안 된다고 하고 좀 광범위한 포괄적인 그런 신앙을 가져야, 즉 팔방미인이 되어야 이 사람에게도 좋고 저 사람에게도 좋고 다 두루두루 그 사람은 신앙의 팔방미인이 되어야 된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신앙이 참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이라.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너울선 여인이 되어라. 비둘기 눈 같은 되라. 이 하나님 기뻐합니다. 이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도 생각하다가 세상도 생각하다가 자기도 생각하다가 하나님도 생각하다가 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폭넓게 하는 신앙생활은 마지막 하나님을 못 따라갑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수를 깊이 생각해란 말은 그 반대는 넓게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를 생각하되 넓은 세상 가운데서 하나, 예수님도 그 중에 하나로 봐서 모든 시선을 다각도로 벌려서 보는 나비의 겹눈 같은 눈으로는 주님을 바라보면 그는 창의신앙이 됩니다. 이 세상, 이 세상에 이런 것 저런 것 그것만 늘 바라보며 사는 그 신앙은 넓은 신앙이요. 넓게 보는 신앙이요. 넓게 보는 신앙. 여기는 좁게 보는 신앙이라고 말이에요. 깊이 본다면 좁게 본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고 사람에 대해서는 넓게 생각해라. 겹눈으로 생각해라. 이 수많은 사람들, 한 사람만 너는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도 사랑하고 저 사람도 사랑하고, 바울이 교회를 사랑할 때는 그 많은 교회를 다 둘러보며 한 교회만 편지 보낸 것이 아니라 그 많은 교회에 이 교회도 필요한 것을 찾아서 그들에게 공급해주고, 저 교회도 필요한 것을 편지를 해서 그들에게 공급해주고, 많은 사람을, 많은 교회를, 많은 사건을 다 돌아보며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버림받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많은 교회, 많은 성도, 많은 형편 두루두루 살피는 이런 신앙의 눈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서 나비의 겹눈 같은 자가 되라. 성도에 대해서는 넓게 생각해라. 여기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 대신 반대로 하나님에 대해서는 좁게 생각하는 겁니다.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생각하면 이 세상 것은 어떡할 건데? 하나님이 책임을 진다. 내가 책임을 지겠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고 이 세상 것도 넉넉하게 하나님이 줘서 복으로 받을 때는 내가 세상도 필요하다 해서 이렇게 참 팔방미인격으로 이것도 저것도 다 갖추는 그런 신앙생활은 자기가 세상을 갖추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신앙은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세상 것을 다 책임을 지십니다. 나는 세상을 바라보지 않아도 하나님이 세상을 다 책임지니까 어느 것이 더 풍성하며 어느 것이 더 어, 넉넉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질 때. 그 예수 믿어 부자 된 사람들은 다 어떤 자냐? 하나님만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책임지니까 초자연적으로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이 사람 도무지 부자 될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저 사람 부자가 됐는지 예수 믿고 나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신앙. 그 서북의 어떤 분이, 그분이 원래 부자는 아닌데 가난한 사람인데도 어떻게든지 그 사람은 예배 보는 것은 한 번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예배 보는 것은 빠진 것을 못 봤습니다. 몇 년이 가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예배는 한 번도 빠지지 않은 그 생활을 오랫동안 하고 나니까 하나님 물질의 복을 주어서 그 서북 옆에 시장통 동대시장 시장이 있습니다. 거기에 건물 하나 샀는데 삼 층 건물인가 사가지고 그 이 층인가 그건 자기 살고 삼 층에 자기 살고 이 층과 일 층은 세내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이 어떻게 더 저렇게 돈을 많이 벌었지? 저 사람 생활을 봐라.
예배 보는 거에는 아무것도 양보하지 않는다. 오직 예배 보는 그는 한 번도 양보한 적이 없다. 주님만 바라보고 예배 보는 생활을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책임을 지십니다. 이 세상 것은 책임을 지는데, 근데 주님만 바라보는 신앙이 아닌 것은 그래도 주님 바라봐야 되지만도 그래도 세상도 좀 이렇게 계산해야 되지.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지고 우리 사람이 뭐, 뭐 이렇게 나오냐, 입을 게 나오냐, 먹을 것도 나오고 입을 것도 나오고 더 풍성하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돌아보는 이 신앙을 신본신앙이라 그러고, 세상 것도 함께 두루두루 함께 보는 것은, 계산하는 것은 인본신앙이라 그럽니다. 마지막 승리는 신본신앙에서 마지막은 결정됩니다. 환난 때 오면 하나님만 바라본 자는 반드시 이기고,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 세상도 두루두루 잘 살펴서 세상도 바라보는 이것이 많이 끼어 있으면 결국 그 마음이 일편단심으로 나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는 것은 오늘 아침에 눈은 좁은 눈으로 주님만 바라보는 그 눈으로 주님을 상대하고, 사람을 상대할 때는 넓은 시선으로 봐라. 그 구원을 얻을 자가 한둘이 있느냐? 두루두루 살피는 눈이 있어야 되고, 그들의 형편이 수많은 형편인데 그걸 다 볼 수 있는 겹눈이 있어야 그들을 구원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또 우리 알려주십니다. 그 서북의 그 권사님들 구역 식구가 많으면 심방하느라고 기도하느라고 하루 종일 해도 시간이 부족해서 새벽 기도 마치고 바로 심방을 갑니다. 도무지 새벽에 가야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말주 권사님 같은 분은 늘 새벽에 이 새벽 기도 마치고 기도하고 나면 심방해야 될 사람을 명단을 적어놓고 심방을 간다면, 그 새벽에 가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참 불편하겠습니까? 그렇지만은 그때가 만날 수가 없으니까 불편한 거 알고 싫어하는 거 알아도 평소에 또 얼마나 또 물을 쳐놨으니까 미안한 마음이 들도록 해서 그 떡 가니까 아이고 어디가 어떻게 오셨냐고, 이 새벽에 어떻게 오셨냐고, 아니 아침에 불편하지 않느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권사님이 불편하지 우리는 불편하지 않습니다.
할 만큼 이렇게 두루두루 다 돌아보려니까 한 교회만 보면 뭐 집중적으로 볼 수 있지만, 그러니까 이 사람을 돌아볼 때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런 형편 저런 사람, 형편이 각각 다르지 않습니까? 바울도 그 교회를 돌아볼 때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 에베소 교회, 그 수많은 교회를 이렇게 관리를 한 겁니다. 그것처럼 사람은 돌아보는 자가 되라. 사람을 돌아보는 자가 되라. 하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깊이 생각하는 그런 어, 사람이 되라 하는 것을 가르칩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예, 자유하시겠습니다.